네, 안녕하세요. 자, 커브스 장기클럽의 임성욱 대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커브스 운동에서 앱백이라고 하는 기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희는 총 12가지 유압식 기구가 있는데, 자, 이 앱백은 자, 배하고 허리 쪽 코어 운동을 하는 기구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한 움직임이지만 처음에 정말 많이 헷갈려 하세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커브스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물론이시고, 네, 꾸준히 하셨던 분들도 아, 이 운동 이게 맞나 좀 헷갈렸을 수 있는데, 오늘 저와 함께 조금 더 공부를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앱백은 이제 앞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자, 앞쪽과 옆쪽이 있는데 편하신 걸로 잡으시면 되세요. 자, 저는 이제 앞쪽을 잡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 자세를 보여드리면은 딱 어깨를 펴고 허리를 펴고 있는 자세가 기본 자세예요. 자, 먼저 이 상태에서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올려주고 내려줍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근데 이 운동 손잡이를 잡는 순간 갑자기 팔하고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대부분은 손잡이를 잡고서 이렇게 하세요. 본능이죠, 본능. 네, 손잡이를 잡으면 뭔가 당겨야 된다는 느낌. 당길 때는 네, 이 팔을 구부리면서 당기는 게 그냥 본능입니다. 네. 근데 팔을 구부리지 않아요. 팔을 구부리지 말라고 하면 어깨를 올립니다. 으쓱, 으쓱, 으쓱. 네. 자, 이러면 여기 승모 쪽만 아프게 돼요. 자, 어깨하고 팔은 그대로 딱 고정을 해 주셔야 되세요. 자, 앱백을 하실 때, 자, 보통 등에 대 있는, 그러니까 의자에 앉을 때 저희가 이제 등을 대고 앉는 경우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관절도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네, 이거 전에 한번 경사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이제 전방 경사, 보통 이제 이렇게 반대로 이게 이제 후방 경사 이렇게 나와 있는. 네, 의자에 앉을 때 저희가 보통 이렇게 많이 앉으세요. 그러니까 구부정하게 골반을 앞으로 빼면서 이렇게 후방 경사가 많이 되는데, 이 앱백도 앉을 때 이렇게 앉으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렇게. 그럼 엉덩이를 앞으로 쓱 빼게 되고 허리가 뒤에 닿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시는 분들 많으세요. 위에서부터 어깨부터 떨어지면서 등 허리까지 같이, 네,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오히려 허리가 더 아플 수가 있어요. 척추의 가장 좋은 자세는 요추 전만 자세입니다. 네, 이 자세를 만들어주면서 가셔야 되는데 이게 계속 깨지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더 내리려고 하면은 이 위에서부터 쭉 늘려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무리가 가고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추 전만 허리를 살짝 세워주시고 그대로 어깨가 먼저 등 뒤에 닿는다는 느낌이 들도록 가주셔야 되시고요. 네, 절대로 허리 아프면 안 돼요. 네, 허리가 아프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배 힘을 꽉 주시고 그대로 내려주시는 거죠. 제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는 자세가 있어요. 견갑 세팅 자세라고. 자, 뒤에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딱 이렇게 후인 하강이라고 합니다. 네, 이 견갑을 살짝 돌리면서 뒤로 딱 고정을 시켜주는 자세예요. 네, 이 자세, 가슴을 약간 살짝 밀어 올리듯이, 네, 딱 고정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물론 팔을 구부리시면 안 되시는 거고, 팔을 딱 펴주시고, 네, 정면을 보신 상태에서 자, 허리하고 어깨, 자, 경추 쪽, 목 쪽은 그대로 일자를 유지를 해주시고요. 그대로 누워서 등에 거의 닿는 느낌이 들 정도까지 갑니다. 근데 이때 잠깐 멈춰보세요. 딱 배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게 느껴지셔야 되세요. 배 힘을 주면서 그대로 내려주시는 거죠. 배 힘을 꽉 주면서 그대로 내려줍니다. 복부 운동이에요. 네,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도 등을 뭐 구부리진 않아요. 허리하고 등이 굽혀지지 않고 딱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허리 쪽에 힘이 없으면 올리는 동작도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딱 코어, 허리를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는 거죠. 자, 올릴 때, 자, 나도 모르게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허리하고 등이 굽혀지면서 당길 수가 있기 때문에 딱 잡아주시고 어깨를 먼저 등 뒤에 닿게끔 한다는 느낌이 들게끔 누워주는 거죠. 그 상태에서 내려주시는 거고. 자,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동작이 잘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자, 팔하고 어깨를 딱 펴고 이 상태로 멈춰 있는 자세에서 자, 아주 살짝 살짝 움직여주는 연습을 해보실 거예요. 네, 자세 연습이에요. 자세 연습할 때는 어떤 것들은 가동 범위가 중요하고 속도를 약하게 하는 것들도 있지만 반대로 가동 범위는 좁게 하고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면서 연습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앱백도 마찬가지로 자세를 딱 잘 잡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코어에 힘을 느껴주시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약간 약간 움직일 때 약간 배 힘이 느껴져. 자, 그 정도면 1단계 성공하셨고요. 자, 팔하고 어깨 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씩 동작을 크게 하는 거죠. 허리, 배. 호흡 들이마시고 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실 겁니다. 앱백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ab은 abdominal, 배, 복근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백은 이제 허리 쪽, 등 쪽, 네, 뒤쪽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b과 백을 동시에 같이 하는 운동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팔을 구부리지 않고 등이랑 허리는 그대로 잘 잡아주셔야 되시고요. 코어의 힘을 느껴주면서 하시는 거예요. 자, 호흡도 중요합니다. 네, 호흡을 어떻게 하는 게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앱백은 처음부터 강조를 하는 게 호흡이에요. 자, 올라올 때는 허리 쪽 운동이라고 말씀드렸죠? 들이마십니다. 들이마시고 내려올 때는 배, 복근에 힘을 주면서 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아시겠죠? 그리고 이 부분이 구부려지는 거는 계속 잘 보셔야 되세요. 자, 요추 전만 자세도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견갑 세팅과 요추 전만을 많이 강조를 드리는데, 이 앱백은 딱 자세를 잡아주는데 굉장히 필요한 도움되는 그런 기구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허리 요추 전만을 살짝 만들어 주시고 어깨를 딱 펴주시고, 허리가 너무 아프신 경우는 예외입니다. 자, 허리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펴고 있다는 느낌 정도면 괜찮으세요. 그게 아니면은 살짝 요추 전만을 만들어주고 견갑 세팅 자세.
쇄골을 하늘 쪽으로 올리듯이 딱 어깨를 뒤로 잡아주는 거죠. 네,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움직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관절의 움직임은 이 고관절 쪽에서 일어날 거예요. 허리나 등이 움직이지 않잖아요. 팔도 움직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고관절이 움직여줍니다. 네, 이 가동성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스쿼트도 잘 안 되시고 다른 운동할 때도 좀 동작이 잘 안 나오실 거예요. 그런 경우는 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충분히 잘 풀어주시고 이 스트레칭을 충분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이 원활하게 잘 나와주셔야 되시거든요. 자, 고관절에서 굴곡이 일어난다는 걸 설명드리면서 다시 한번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자, 손잡이를 잡고 쭉 어깨 뒤로 견갑 세팅 만들어 주시고, 네, 허리는 살짝 요추전만 만들어 주시고요. 팔은 구부리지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면서 올려줬다가 배 힘 주면서 후, 호흡 들이마시고 후. 그렇죠. 배 힘을 꽉 주면서 갈게요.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배 힘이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자세를 잘 하시다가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등을 구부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내리면서 등을 구부렸다가 올라오면서 등을 펴주는 동작이죠. 네, 팔도 이렇게 같이 구부리시는 경우도 있고, 네, 이게 뭐 이런 총체적 난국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막 갑자기 막 이렇게 하시고 막, 네, 일단 주의를 하셔야 되는, 헷갈리기 가장 쉬운 기구이기 때문에 자세를 이제 연습을 하시면서 가시고요. 네, 처음에는 이게 많이 좀 헷갈리기 때문에 힘이 잘 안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배 힘이 들어오는구나 정도만 느끼셔도 충분히 도움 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서 연습을 해 보실게요. 네, 그리고 또 잘 안 되시는 거 있으면 한번 물어보시고, 네, 다음에 또 다른 기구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